빛이여! 아프지 말기.
이건 어떻습니까? 잘 놀았어요.
멋지게 조준 발사!
방심하면 안 되죠.
비극이다.
도와드리겠습니다.
왕자에게 맡겨.
눈이나 감아.
긴장들 하셨나?
그거 보라니까.
소용없어!
진심이라고 했다.
다들 물러서시죠.
소용없다 하지 않았소.
않는다.
심했어야죠.
지나가겠소.
잘 부탁드립니다.
근사하군요.
휘두를게요.
각오하는 게 좋을걸?
나도
스타트는 내게 맡.
3초 안에 끝내자.
끝내드리죠.
빛이여! 모두
비극이다.
아프지 말기.
이건 어떻습니까? 잘 연륜에서 나온 승리입니다. 여기 있어요. 잘 놀았어요.
멋지게 조준 발사! 근성 아픔은 잠깐이야.
방심하면 안 되죠.
비극이다.
번거롭 전 뭐든지 완벽.
도와드리겠습니다.
왕자에게 맡겨. 야.
눈이나 감아.
비켜요!
그것 보라니까.
정화!
안녕. See you.
하하, 그거 보라니까.
긴장들 하셨나? 깔끔 이렇게 간단하게 이길 줄 알아. 소용없어.
진심이라고 했다. 하하.
다들 물러서시죠. 조심해서 굉장히 기분 좋은 일이네요. 아파도 참으세요. 조심했어야죠.
지나가겠소. 소용없다 하지 않았소.
놓치지 않는다. 소란 끝이다.
근사하군요.
잘 부탁드립니다. 다음!
맞으면 꽤 아파요. 늑대를 처단했다.
지는 건 싫으니까 말이지. 올리면 끝.
휘두를게요. 늑대를 나에게도.
각오하는 게 좋을걸?
나도 같이 할게.
꿈만 같은 순간이야.
스타트는 내게 맡겨. 그것 보라니까.
3초 안에 끝내지. 내 상대가 될 거라고 생각했나?
끝내드리죠.
아, 손이 많이.